이크.
<laughs> 다시.
이크. 아!
얻어맞는 다이어트 같은데.
이크. 아! 방금 봤나 이거? 이게 목 꺾기 기술이거든, 목 꺾기.
어, 못 거기 알았어, 알았어.
이게 뛰어가서 스티브 시갈처럼 이렇게 뛰잖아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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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뛰어가고 헐리우드 배우가 이렇게 할 때 그냥 안 그래.
어.
뛰어가고
오빠, 카메라 들이대니까 오빠가 뭔가 좀 더 재밌어지는 것 같다.
택등 기술.
<laughs> 계속 카메라 들이대고 있을까 봐.
아니면 25세 이하 미만의 아가씨를 만나도 재밌어진다. 내가
못생긴 아가씨는.
과묵한 경상도 아저씨가 되지.
좀 재밌는 것 좀 해봐봐.
이크.
<laughs>
이크.